고부갈등 완벽 차단해 주는 남편. 우리 시댁 식구들은 나쁜 사람들이라기보다 오히려 좋은 사람들이긴 해요. 남편은 평소에는 엄마 아빠한테 웃으면서 착하게 말하는데 가끔 시어머니께서 저한테 말씀하시는 걸 저는 그냥 넘어갈 만한 실수 정도를 해도 저는 그냥 가볍게 넘기는데 남편은 그냥 넘기는 법이 없어요. 정색이라기보단 그냥 그냥 편하게 바로바로 말을 해버려요. 작년 여름에 시댁 식구들 미국 여행 다녀오면서 제 거하고 남편하고 운동을 좋아해서 이름 있는 브랜드 운동복을 몇 벌씩 사와서 선물 받았어요. 그런데 뭐 사다 줘야 할지 크게 고민하진 않은 것 같은 느낌? 사실 선물 기대도 안 했던 차라 그냥 그런가 보다, 안 어울리면 안 입으면 되지 하고 받았는데 제가 입을 운동복을 보면서 남편이
무슨 이런 디자인을 사왔어? 다 큰 어른 보고 입으라고 사온 거야. 다음부터 제대로 된 거 좀 사와.
시어머니께서 괜히 미안해지셨는지 나한테 따로 와서 주절주절 변명하셨는데 평소에 쌓인 게 없어서 그런지 전 괜찮았어요. 그래도 선물로 사온 건데 남편이 그렇게까지는 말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근데 그 옷이 살짝의 화근이 될 줄은 몰랐어요. 제가 그 옷을 집에서도 안 입고 옷장에서 자고 있는 걸 아시고는
며느라 전에 사준 운동복 그거 안 입을 거면 다시 반납해라.
하시면서 입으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네요. 그런데 그새 남편이 또 말하네요.
엄마도 이 사람이 저번에 사준 거 안 입잖아요.
말씀 못 하셨지만 그건 아직 입을 일이 없어서 그러신 듯 했어요. 그리고 또 어떤 날은 시어머니께서
내 신우 말이야. 자꾸만 머리 빠지는 게 걱정되는구나.
자꾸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평소에도 몸약한 남편 누나 얘기를 눈물글썽이며 저한테 동정심 유발하시는 거예요. 저는 들으면서 공감해드리고 있는데 듣고 있던 남편이
그러게 미리미리 관리를 해야지. 우리 집은 항상 뒤늦게 이렇게 관리하려고 한다니까. 왜 자꾸만 소 잃고 외양간 고칠 거야? 저번에도 거 뭐야 이런 비슷한 일 있었잖아.
시어머니 감정 깨버려서 맘상하셨네요. 또 어느 날은 시어머니께서 내가 버리려고 내놓은 물건들 보면서
이 멀쩡한 걸 왜 버렸냐? 아직 멀쩡해서 10년은 더 써도 끄떡없겠구나.
어, 그거 내가 필요 없는 것 같아서 버렸어.
제가 쓰레기통 더러워진 걸 보고 귀찮아서 깜빡 잊고 이렇게 놔두면
쓰레기통이 너무 더럽다. 아직 안 비우고 뭐 했니?
어, 내가 깜박하고 안 씻었네.
그냥 이거 왜 이랬냐 하면 남편이 다 내가 했어. 이런 식이에요. 또 어느 날에는 남편이 아침 안 먹는데
며느라, 남편 아침 잘 안 먹으려고 해도 아침 꼭 먹이고 회사 보내라.
네 어머니, 근데 제 말도 잘 안 듣네요.
그 아침 소리 좀 둘 다 나한테 그만해주면 안 될까? 제발!
전 아침 먹으라는 소리 안 했거든요. 사실 나도 안 먹고요. 이거 말고도 다른 거 많은데 고구마 상황에서 사이다 나온 건 아니지만 가끔은 아들 키워봤자 소용없다는 말이 살짝 이해가 되면서 시어머니께서 조금 안쓰러울 때가 있기도 해요. 우리 시어머니께서는 주변 말로만 들어본 좋은 시어머니하고는 거리가 조금 먼 것 같지만 남편이 커버를 잘 쳐주니까 감정이 안 쌓이고 오히려 시어머니께서 좀 짠할 때가 있어요. 어느 날 저랑 남편이 시댁에 밥 얻어 먹으러 갔어요. 저는 샐러드 재료를 사가서 부엌에서 샐러드를 만들고 있는데 시댁에 같이 사는 시누이가 와서 음식에 대해 질문하고 모짜렐라는 좀 더 부드러운 게 맛있다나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남편이
시끄럽게 하지 말고 저거 설거지나 좀 해라.
안 하고 그냥 TV 보러 가네요. 그걸 본 시어머니께서도 좀 민망했는지.
제가 평소에는 잘 도와주는데 며느리 너가 있어서 안 도와주나 보다.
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무슨 말인지 한참 생각했네요. 근데 시누이가 몸이 좀 약한 건 맞기 때문에 그냥 아, 네, 괜찮아요. 이랬는데 남편이 기분이 나빴는지
몸이 약한 거랑 별개로 엄마가 저렇게 만든 거 알지? 몸 약하다는 말을 아무데나 갖다 붙여서. 나이 40 다 되도록 저래도 되는 줄 알잖아.
이렇게 정색하고 말하는 거예요. 아슬아슬한 대화가 잠깐 오갔는데 그때 어머니 표정 진짜 싸우고 싶은 거 참는 표정이었죠. 또 한 번은 남편이 없을 때 시어머니께서
내 친구 며느리가 그걸 사줬는데 그렇게 좋다더라.
돌려 돌려 나한테 넌지시 말해서 결국 사다 드리겠다고 했죠. 근데 남편이 물건 살 때 우리 엄마 거도 같이 사드렸는데
엄마, 이거 좋다 그랬지? 그래서 엄마 거랑 장모님 거도 사서 보내드렸어. 잘했지? 멀어서 잘 못 가는데. 엄마 덕분에 이런 거도 사드릴 수 있었어. 이런 거 있으면 종종 말해줘.
이런 식으로 말하고 나중에 얘기 나왔을 때 항상 장모님한테도 똑같이 사줄 거라고 하네요. 그 뒤로 뭐 사달라는 소리 잘 안 하시네요. 여튼 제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는 우리 남편 정말 최고입니다. 여보, 사랑해요.